오. 오. 제티 5개 사용할 겁니다. 제티 5개 분량에 우유 15숟가락, 아빠 큰술로. 그 다음 잘 풀어줍니다. 자, 이제 감자 전분 5큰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 또 섞어줍니다. 중약불에서 계속 저어줍니다. 보글보글 굳을 때까지. 이렇게 뭉치면 계속 치대줍니다. 힘드네. 오! 이렇게 안 떨어지면 이제 불을 끄고 밖으로 꺼내가지고 이제 손으로 밀 겁니다. 참기름 발라주고 있는 겁니다. 구독! 남아있죠 맛있는 거? 안녕하세요, 대랑입니다. 오늘은 제티로 떡을 <laughs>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요새 이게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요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집 밖으로 많이들 못 나가시니까 달고나 커피도 만들고 계란 가지고 그것도 만들고 해가지고 달고나 커피를 한번 할까 하다가 계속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놓쳤어요. 해가지고 요번에는 제티떡이 유행한다길래 400번 저으고 1000번 치대고, 예. 요쪽은 딸기맛 제티떡, 요쪽은 초코맛 제티떡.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은 듯 합니다. 예. 많이 덥고 그런 거 말고는.
그럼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 만들어 놓은 지 좀 돼서 그런가. 얘는 뭐 백설기 먹는 느낌이네요. 이게 아닌데. 입천장이 엄청 붙네요. 얘는 잘 만든 듯합니다. 오.
아, 너무 달다. 너무 단데 참기름 맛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세상에 먹을 거 많잖아요, 여러분. 예. 맛있는 떡을 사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굳이 제티떡. 예, 집 밖으로 이제 못 나가고 집에서 심심해갖고 막 미쳐갖고 막 진짜 할 게 하나도 없는데 집에 갑자기 제티가 딱 있고 우유가 딱 있고 감자 전분이 딱 있으면 해 드세요. 예. 그거 아니면 굳이 저처럼 이렇게 막 장 보고 해가지고는, 예, 너무 달아요. 애들도 달아서 안 먹을 것 같은데. 잘 먹었습니다.